오래전에 제가 대학 신입생 때에 처음으로 공식적인 미팅을 해본 적이 있습니다. 제가 그런 분야에 좀 숙맥이에요. 그래서 어, 미팅 하루 전날 얼마나 긴장이 되고 어, 마음이 좀 불안하던지 하숙집 선배에게 물었습니다. 선배님, 저 미팅 잘하는 방법이 뭡니까? 그랬더니 처음 미팅 나갈 때는 다 어색하다고 이런저런 조언들을 해주는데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질문을 많이 만들으라는 거예요. 대화가 자꾸 끊긴다고. 아, 그 조언이 제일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방에 들어가가지고 질문을 종이에다가 한 서른 가지 정도 적었습니다. 그리고 그 종이를 주머니에 넣고서는 미팅에 나갔어요. 미팅이 잘 될 줄 알았는데 처음 그것도 이성을 만나서 대화를 미팅이라는 걸 해보니까 이게 뭐 장난이 아닙니다. 식은땀을 쫄쫄 흘리고 그다음 뭐 물만 홀짝홀짝 마시고 이렇게 딴 데 자꾸 쳐다보고 뭐 이러는 거예요. 그런데 야, 이거 정말 죽겠더라고요. 근데 이거 어떻게 합니까? 미팅은 시작됐고. 근데 마침 그때 <clears throat> 어제 저녁에 준비해둔 질문지가 딱 생각이 나요. 그거를 살짝 주머니에 끄집어내가지고 무릎 위에 딱 올려놓고는 그걸 하나씩 보면서 이제 질문을 하는 거예요. 어, 저 고향이 어딥니까? 숙명여대 학생이었는데 제가 그렇게 물었어요. 음, 취미가 뭡니까? 좋아하는 음식은 뭡니까? 앞으로 꿈이 뭡니까? 거의 형사가 취조하는 수준으로 <coughs> 한 시간 넘게 그렇게 어, 미팅이란 걸 하고 커피숍 문을 나서는데 제가 딱 알았죠. 차였구나. 그래, 보기 좋게 차였습니다. 첫 미팅에서. 여러분, 교회는 어떤 곳일까요? 교회는 미팅하는 곳입니다. 사람들을 미팅하는 게 아닙니다. <clears throat> 또 여기에 뭐 문화 행사를 보러 오는 곳이 아니라 교회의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면 하나님을 만나는, 하나님을 미팅하는 곳이 바로 교회입니다. 그것이 이 세상의 장소와 차이가 나는 거예요. 오늘 초청을 받아서 <clears throat> 처음 교회 오신 분이 있을 것이고 또 오래간만에 푹 쉬시다가 교회에 나오신 분도 계실 것입니다. 아무래도 이 하나님과의 미팅이 어색할 겁니다.
뭐 저처럼 많은 질문과 또 많은 생각들이 있을 수 있었을 것입니다, 과거에. 그런데 지금 그런 하나님 만나는 이 자리가 어색한 분들이 있을 거예요. 하나님을 만나는 방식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기도하다가 강렬한 영적인 체험을 하거나 환상을 보거나 큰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났다, 하나님을 체험했다, 신비로운 경험을 통해서 하시는 분도 있습니다만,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과 소통하는 가장 보편적인 그리고 가장 일반적인 통로는 뭐냐 하면은 바로 성경 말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 성경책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떤 분은 이렇게 말해요. 성경책 속에 하나님이 우리를 만나기 위해 기다리고 계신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오늘 혹시 처음 교회로 나오신 분들 계시거나 또 신앙에 낙심하고 오래간만에 교회 나오신 분들이 계시다면 신앙을 회복하고 하나님을 좀 알아가기 위해서는 성경책을 읽어보시기를 권합니다. 성경을 묵상해 보기를 권해요. 디모데후서 삼 장 십오 절에 보면 성경책이 어떤 책인지 우리에게 소개를 해주고 있는데 여러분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시작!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예, 성경을 제대로 읽으면은 믿음이 생깁니다. 성경을 제대로 읽으면 <clears throat> 구원에 이르는 지혜, 깨달음을 얻게 된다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중요한 책입니까? 구원을 받는 책이라고 합니다. 구원. 이제 저는 오늘 아까 여러분 읽었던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유명한 말씀인데 이 성경 말씀을 가지고 여러분이 하나님과의 미팅, 하나님과의 대화를 할 수 있도록 제가 가이드하고 도와드리고자 그렇게 나섰습니다. 먼저 이 말씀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한번 물어보십시다. 하나님이 있기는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우리 성도님들도 한번 물어볼게요. 하나님 있어요? 봤어요? <laughs> 예, 보신 분은 같이 병원 가십시다, 저하고. 그런데 보이지 않지만, 눈에 보이지 않지만 여기에 공기가 있는 것처럼 보이지 않아도 우리는 느낄 수 있고 알 수 있거든요. 근데 하나님이 있다 없다, 이 질문은 사실 별 의미가 없어요.
교회 다니지 않는 분들도 물어보면 하나님 인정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나님 어디 있냐고 강하게 부정하는 사람 그렇게 많지 않아요. 초월적인 존재, 어떤 <clears throat> 신적인 존재에 대한 두려움이나 경외감은 사람이라면 본능적으로 갖고 있단 말입니다. <clears throat> 적어도 오늘 이 자리에 초청 받아서 올 정도라면 분명히 하나님이 있다 없다의 문제가 아니라 분명히 어떤 존재가 있긴 있으니까 사람들이 교회에 가겠지 하고 오셨을 수 있는 거예요. 우리에게 더 필요한 질문은 있다 없다가 아닙니다. 우리에게 더 필요한 질문, 더 좋은 질문은 뭐냐면 하나님이 있긴 있다면 도대체 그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냐 이거예요. 어떤 하나님일까요? 우리 성도님들이 만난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입니까? 하나님은 너무 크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한 방에 다 알 수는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을 택하셔가지고, 이스라엘 백성을 택하셔가지고 수천 년 동안 <clears throat> 그들과 함께 대화하시고 그들과 함께 동고동락하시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알려주셨어요. 계시해 주셨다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이 체험한 하나님을 여러 가지 이름을 붙여서 그렇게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성경 속에 나와 있어요. 여호와 이레, 여호와 이레는 뭡니까, 우리 성도님들? 하나님이 예비해 주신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의 체험 속에서 아, 모든 것을 예비해 주시는 하나님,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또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의 치유를 경험하고 난 다음에 여호와 라파, 우리를 치료해 주시는 하나님, 이렇게 고백합니다. 또 전쟁에서 이기고 난 다음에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깃발이 되시는 하나님, 여호와 뭡니까? 니시, 니시라고 하는 거예요. 또 여호와 치트게누라고 하는 말도 있습니다. 이것은 의로우신 하나님, 공의로우신 하나님, 심판하시는 하나님, 이런 뜻도 있는 거예요. 이것은 전부 다 하나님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수천 년 동안 역사 속에서 체험하면서 경험했던 하나님의 이름입니다. 하나님의 속성입니다. 그런데 이것만 있는 게 아니에요. 성경에 보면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많은 하나님에 대한 계시, 하나님이 알려주시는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clears throat> 너무 다양하고 너무 많잖아요. 이렇게 다양한 모습의 하나님을 우리가 한마디로 압축해가지고 어떻게 정의를 내릴 수 있을까요? 예수님이 남기신 열두 명의 제자들 중에서 구십이 넘어까지 순교하지 아니하고 구십 세 넘어까지 살아서 최후의 증언자가 되신 사도 요한이 요한일서 사 장 십육 절이라고 하는 성경을 남겼는데 거기에 하나님에 대해서 아주 놀라운 선언을 하는데 한번 따라 하실까요? 하나님은 <clears throat> 사랑이시라. 하나님을 사랑이라고 한마디로 그냥 정의를 해버립니다. 결론적인 종합이에요.
이것은 마치 우리가 부모님과 함께 자녀로서 살아갈 때 부모님이 때로 우리를 야단을 치기도 하시고 또 맴매를 때리기도 하시고 또 어디 뭐 인도를 하시고 먹을 것을 주시고 뭐 잠자리도 돌봐주시고 조언도 해주시고 부모님의 여러 가지 행동들을 우리는 경험하게 됩니다. 다양한 행동들의 모습들을 우리는 보지요. 그런데 철이 들고 우리가 애를 낳고 애를 길러보면서 어때요? 그때 아, 우리 부모님 이랬겠구나, 이렇게 고생했겠구나 그러면서 그 모든 것이 뭐예요? 그 부모의 본심이 아, 사랑이었구나. 나를 향한 사랑이었구나. 그래서 그때 우리가 고백하게, 마지막 결론으로 고백하게 되는 게 뭡니까? 부모님은 사랑이시라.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여러분, 하나님이 때때로 우리를 징계하시기도 하고 심판하시기도 하고 야단을 치시거나 위로하시거나 도와주시거나 치료해 주시거나 하나님 여러 가지 모습을 우리가 경험할 수 있지만 우리가 영적으로 신앙적으로 철이 들고 나면 한마디로 하나님은 어떻다고요? 사랑이시라. 철이 들 때 그 고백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본심이요 부모의 본격적인 가장 중요한 속성이 사랑이기 때문에. 자, 그렇다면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한다. 하나님이 어떻게 세상을 사랑합니까? 우리가 세상이라고 할 때는 인격적인 느낌이 안 들잖아요. 사랑은 인격적인데. 그럼 어떻게 세상을 사랑하느냐? 그 세상을 사랑한다고 할 때 그 세상의 핵심이 뭐냐면 바로 세상에 있는 세상을 다스리라고 맡겨준 사람들입니다. 사람들. 세상을 사랑한다고 할 때 핵심은 뭐 이런 물건들을 사랑하는 것도 있지만 그보다는 이 세상에 있는 사람들을 사랑한다는 거예요. 사람들을. 하나님이 사람들을 사랑하사, 이런 뜻입니다. 그러면 그걸 좀 더, 좀 더 구체적으로 초점을 맞추면 하나님이 누구를 사랑한다는 말입니까? 예, 나를 사랑한다는 의미가 있는 거예요. 자, 자기 이름 넣어가지고, 자기 이름, 어, 성은 빼고요. 자기 이름 넣어가지고 한번 해보시죠. 제가 시범을 보여볼게요. 저는 박진석이니까 하나님은 진석이를 사랑하사 한번 따라합시다. 여러분, 어, 자신의 이름을 넣어가지고 시작. 하나님은 진석이를 사랑하사. 예, 진석이 아니고 여러분 자신의 이름. 다시 시작. 네. 세상을 사랑한다는 것은 사람을 사랑한다는 것이고, 하나님이 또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한다는 것은 하나님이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사랑한다는 말이에요. 저를 사랑한다는 말이고.
사랑하는 여러분, 그런데 이 사람이 어떤 존재냐, 우리가 어떤 존재였냐는 거예요. 최초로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하셨을 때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 하나님을 뭐라고 부릅니까? 아버지라고 부릅니다. 하나님 삼촌, 하나님 형님이라고 하지 않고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불러요. 아버지. 아버지라고 부른다는 것은 본래 인간이 어떤 존재로 창조되어졌느냐? 하나님의 자녀들, 자식들로 창조되어진 거예요. 그런데 사탄 마귀가 있습니다. 이 세력이 죄를 짓게 만든 다음에 하나님 아버지를 떠나서 원수가 되어버렸어요. 집을 떠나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하나님 없이, 하나님 아버지 없이 <clears throat> 그 자식들이 잃어버린 자식이 되어버린 거예요. 왼수된 자식이 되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가 잃어버린 자식을 찾아서 헤매이며 미친 듯이 헤매이며 찾아오려고 하는 그런 마음으로 이 세상을 사랑한다는 거예요. 오래전에 <clears throat> 대구에 여기서 그 개구리 잡으러 가다가 산에서 개구리 잡으러 가가지고 어, 자녀 다섯 명인가를 잃어버린 그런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 부모들은요, 그 부모들은 지금 돌아가신 분도 있고 그런데 그 자식 절대 찾는 거 포기하지 않더라고요. 나중에 유골로 발견되어졌는데도 아니다, 어딘가 살아있을 것이다. 그리고 지금도 찾고 있어요. 지금도. 부모는 포기하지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 세상을, 사람을, 여러분 자신 한 사람 한 사람 어떻게 사랑하느냐면은 집 나간 자식, 잃어버린 자식, 미칠 듯한 마음으로 사랑하는 그런 마음으로 사랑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우리는 이 사랑을, 에, 진짜입니까 목사님? 그 사랑을 보여보세요. 저는 보여볼 자, 재간이 없어요, 제 설명으로는. 그러면 그 사랑을 어떻게 확실하게 하나님이 보여주셨냐면은 우리 잃어버린 사람들, 잃어버린 자식들 찾기 위해서 친아들이신 하나밖에 없는 예수님, 하나님 아들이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혀서 죽기까지 사랑하셨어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봐요. 여러분에게 친아들이 있는데 양아들이, 양아들 딸이 있습니다. 걔들이 집 나가가지고 말썽 부리고 원수되었는데 그 아이들 찾으려고 여러분 친아들 죽이겠습니까? 우리는 못해요. 그런데도 하나님의 미칠 듯한 사랑, 그 큰 사랑으로 우리를 찾아, 찾기 위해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버려요. 못 박도록 내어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마음이 어떤지 알겠죠? 부글부글 끓는 사랑이에요. 불붙는 사랑이에요. 그래서 이것에 대해서 로마서 오 장 팔 절은 이렇게 설명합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뭐 했다고요? 확증하셨느니라. 확증이란 것은 확실히, 확실하게 증명했다는, 확실하게 보여줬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가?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예수님을 내어주신 이 사건이야말로 이 세상을 향한, 우리를 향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의 확증, 확실한 증거이고 사랑의 징표인 거예요. 왜 여러분 옛날에 남녀가 서로 사랑하다가 이제 군대 가거나 이별하면은 반지 같은 거라든지 뭐 아니면 이렇게 살갗에다가 뭘 새기잖아요. 그 왜 새깁니까? 서로 잊지 말자고. 좀 이렇게 잊어버리거나 마음이 산란할 때 그걸 딱 보는 거예요. 반지를 보거나 그런 사랑의 징표를 보고, 아, 이 사람 우리가 그렇게, 예? 맹세한 님아, 그렇잖아요. 맹세한 님이 어? 그렇게 맹세를 했구나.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이 의심스럽거나 또는 정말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가, 우리 성도님들 중에서 그런 느낌이 들 때가 왜 없겠습니까? 그럴 때 어때요? 십자가를 쳐다보는 거예요. 저기 있는 십자가를 쳐다보면, 아, 그렇지, 하나님이 나를 사랑해서, 사람들을 사랑해서, 이 세상을 사랑해서 아들, 친아들 예수님을 저 십자가에 내어주셨구나. 저것이 하나님의 사랑의 징표고, 예? 반지 끼고 맹세한 님한 거예요. 예? 그래서 저 십자가를 쳐다볼 때마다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는 사람이 바로 크리스찬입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오늘 말씀은 계속해서 이렇게 밝혀놓고 있습니다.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영생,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 말씀의 의미는 뭐냐면 인간의 마지막 운명이 두 가지로 나뉘어진다는 거예요. 영원한 멸망으로 가든지 영원한 생명으로 가든지 둘 중 하나라는 것입니다. 이게 성경에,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책에 한 번, 두 번 기록되어 있는 게 아닙니다. 좀 더 적나라한 표현으로 한다면은 천당이냐 지옥이냐로 나뉘어진다는 거예요. 어떤 분들은 그래, 애게게 사람이 죽으면 끝이지 뭐 그런 소리 합니까? 정말 그럴까요, 여러분? 정말 그럴까요? 죽어봤어요? 죽은 뒤에 여러분 어떤 일이 펼쳐지는지 보셨어요? 못 봤잖아요. 우리는 모르잖아요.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에 이렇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니.
한번 죽는 것은 우리 다 죽습니다, 언젠가는. 그런데 그 후에는 심판이 있다는 거예요. 이 심판을 통하여서 심판받으면 영원한 멸망에 처하게 되고, 심판을 이기게 되면, 구원을 받으면 영원한 생명에 이르게 된다는 것이죠. 죽음 이후에 영원한 멸망과 영원한 생명이 분명히 있다고 성경 말씀은 반복해서 증언하고 있습니다. 이 말을 예사로 들으면 안 돼요, 여러분. 저는 어제도 너무 피곤해서 잠깐 목욕탕에 갔는데, 목욕탕에 가끔 가보면은요, <clears throat> 옷장에 뭐가 붙어 있습니다. 뭐가 붙어 있습니까? 맡기지 않은 물건은 책임지지 않습니다. 주인 백 하고 붙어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렇게 말해요. 맡기지 않은 인생은 책임지지 않는단다. 하나님 백. 하나님께 맡긴다는 것, 믿음이란 게 뭐냐? 하나님께 맡기는 거, 우리 인생을. 우리 인생의 모든 주도권을 하나님께 맡기는 거예요. 여러분, 비행기를 탈 때에, 여러분 비행기 타보셨어요? 저는 타봤는데, 저는 여러 번 탑니다. 저는 비행기를 타면 희한하게도 잠이 잘 와요. 딱 앉으면 밥 먹고 나면 바로 바로 자버립니다. 그러니까 세상 편하죠. 그리고 눈 딱 뜨면 내릴 때쯤 돼요. 뭐 중간에 조금 다니기도 하고 그러지만. 그런데요, 어떤 분은 이 비행기를 못 타는 분이 비행기 공포증. 왜요? 떨어질까 봐 겁나가지고. 자기가 운전을 하든지. 여러분은 실력이 좋아가지고 비행기 타면 여러분이 바로 운전하죠. 비행기석에 앉아가지고. 우리 인생을 우리가 운전해서 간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여러분 인생이 여러분의 뜻대로 운전해가지고 여기까지 왔습니까? 그래서 살림살이 나아지셨습니까? 인생을 우리 마음대로 사는 것 같지만 내 인생은 나의 것. 그런데 제일 힘든 게 내 인생이 나의 것인 거예요. 중국집에 가가지고 뭐 드시겠습니까 하면은 뭐 짬뽕이나 짜장면 둘 중 하나 시키면 제일 편할 건데, 제일 힘든 메뉴가 뭔지 아십니까? 아무거나요. 마음대로요. 마음대로 시켜주세요. 마음대로 메뉴가 제일 골아픈 거예요. 인생을 우리 마음대로 살아보세요. 내 마음대로 내 내키는 대로 살면 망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자식들, 네 마음대로 해라, 네 마음대로 해라. 인간 되겠습니까, 그 자식이? 인생 마찬가지인 거예요. 마음대로 해라. 뭐 어떤 신앙을 가지면, 하나님 믿으면은 내 마음대로 못 사니까 자유를 빼앗기는 것 같다. 아니에요, 여러분. 마음대로 살면 망한다니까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적절한 자유를 주세요. 우리가 망하지 않도록 풍성하고 안정된 자유를 주신다고요.
맡기지 않은 인생은 책임지지 않는다는 걸 기억하세요. 믿음은 맡기는 거예요. 비행기를 탈 때 저는 맡깁니다. 누구한테? 전문가인 기장한테 맡겨요. 승무원들한테 맡겨요. 그러니까 잠을 자죠. 편안합니다. 오늘 처음 나온 분들뿐만 아니라 먼저 예수 믿은 우리 성도님들, 주님과의 첫사랑의 은혜를 잃어버린 것은 아닙니까? 먹고 살고 고달프게 살다 보니까 마음이 지치고 굳어지고 경직되어진 거 아닙니까? 교회 생활 하다가 교회도 사람들의 모임인데 상처받고 시험 들고 믿음이 뜨거운 그 주님을 향한 사랑이 식어버린 거 아닙니까? 이제 제가 여러분이 다시 한번 처음 구원받고 은혜 받았던 그 자리로 초청하여서 예수님을 다시금 영접하고 나의 구주로 고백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싶어요. 특별한 믿음의 조건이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거 여러분 잘 아시죠? 누구든지 믿는 자는 영원한 생명, 영원한 생명의 약속에, 축복에 참여하겠다고 주님이 약속해 주셨어요. 이 시간 여러분 중에 예수님을 내 인생의 구주로 모시기를 원하시는 분들, 또 여러분이 다시 한 번 더 주님과의 뜨거운 사랑의 교제를 회복하기 원하시는 분들은 저를 따라서 이 기도를 한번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눈을 한번 감아주실까요? 저를 따라 하십시다. 하나님, 저는 지금까지 하나님을 모르고 마음대로 살아왔습니다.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영원한 생명의 나라로 나를 인도해 주실 예수님을 내 영혼의 구원자로 모시기를 원합니다. 이제 내 마음에 들어오셔서 나의 구주가 되어 주십시오. 그리하여 내 인생 끝까지 복되고 아름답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하라.